오늘 호세아 11장 1절부터 11절 말씀 읽었습니다. 애끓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버지가 되면 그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배우죠. 아버지는 자녀들을 참 끝까지 사랑하는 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겠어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년이 되어서 이제 자녀들을 키운 그런 아버지가 이제 그 아버지가 또 있잖아요. 노년이 된 그 아버지를 모시고 나들이를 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노년이 되었으니까 잘 보이지도 않고 잘 들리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아들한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저 앞에 보이는 나무가 무슨 나무냐 물어봅니다. 아, 그 은행나무인 것 같습니다. 은행나무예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들아, 저 앞에 새떼가 가는데 저 새의 무리는 무슨 새냐? 아, 그 새는 까치떼가 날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물어봅니다. 저 앞에 사람들이 많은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아, 무슨 일이 있는가 봅니다. 잘 모르겠어요. 자, 저 앞에 있는 산에 봉우리가 많은데 저 몇 개나 되는 거야? 그럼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또 이 아들이 이제 하도 아버지가 이것저것 물어보니까 이 아들이 계속 질문하면서 계속 대답해 주는 게 힘드니까, 아버지, 내가 계속 대답하는 게 쉽지 않아요. 왜 이렇게 자꾸 질문만 하세요? 뭐 이러면서 좀 짜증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그 노년 되신 아버지가 하시는 얘기는, 야, 그런데 네가 어렸을 때 나보다도 질문이 참 많았지. 같은 질문을 해도 나는 늘 그때마다 친절하게 상세하게 잘 대답해 주었었는데 너는 모르지만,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이 아버지들은 그래요. 어머니들이 그러잖아요. 애들 이렇게 들어가면 엄마 저게 뭐야? 아, 그럼 저게 참새야. 참새가 또 뭐야? 그러면 또 물어봐요. 그러면 뭐 귀찮아 죽겠죠. 그런데도 엄마는 잘 대답해 주잖아요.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은, 이 부모의 마음은 끝이 없고 넓고 따뜻해요. 그래서 자식이 뭐 자녀들이 그렇게 귀찮게 한다고 그래도 이 부모는 그래도 참고 또 참고 그래서 대답해주고 또 도와주고 그러잖아요. 그 마음이 오늘 호세아 11장에 나타나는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얘기해주고 이 아들은 계속해서 아들은 변하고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고 아버지를 반역하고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오늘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의 죄악보다 더 크다. 아무리 이스라엘이 죄악을 저질러도 하나님이 사랑으로 탁 품에 안으면 그 모든 죄악들을 다 덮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수시로 변하는 이 배신자 같은 이 아들이 뭐 아무리 아버지를 배신하고 아버지를 떠나려고 해도 변치 않는 사랑으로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 자비하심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는 주님이 오시기 전 약 750년에서부터 722년 정도, 이 정도에서 활동한 사람입니다. 그때 주로 활동했을 때에 그때의 왕은 여로보암 2세라는 사람이었어요. 여로보암 2세라는 사람 때 아주 영토가 막 제일 넓었을 때입니다. 땅덩어리가 제일 컸을 때, 그리고 돈도 제일 많을 때, 막 나라가 부자였던 그런 때예요. 그러니까 상황이 굉장히 좋은 때죠. 땅도 넓지요, 잘 살죠, 굉장히 부강한 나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았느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방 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우상을 숭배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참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호세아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은 너희들을 기다린다. 너희들이 지금 자꾸 떠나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기다린다. 그래서 이제 호세아 선지자가 그렇게 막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들을 사랑했는지 기억해라. 1절 말씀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옛날 이야기죠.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라는 것은 과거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그들을 사랑해서 내 아들을 불러냈다. 내 아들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이제 멀어져 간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났던 그 사건이 출애굽 사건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노예 생활로 내버려 두시지 않고 그 신음 중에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노예 생활하는 게 고역스럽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서 출애굽을 시킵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셔요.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시고 메추라기를 먹이십니다. 그러니까 밥, 고기 뭐 이런 것을 먹이신 거예요. 정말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또 광야에 뭐 물이 없으니까 물도 하나님께서 공급을 하셔요. 광야는 또 밤에는 춥습니다. 또 낮에는 엄청 뜨겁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딱 덮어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자꾸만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요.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부르심이 그렇게 간절할수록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그 부르심, 그 사랑을 자꾸 거절합니다. 떠나가려고. 심지어 다른 신을 섬기는 걸 제일 싫어하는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를 해요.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우상숭배를 하고 계세요. 그렇게 살아요. 그 곁에서 하나님께서 늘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외면한 것이에요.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런 은혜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렇게 배은망덕하게 돌아서 버릴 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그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삶을 지켜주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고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내 철학대로 사는 그러한 일이 너무 많아요. 은혜를 셀 수 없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그렇게 내 맘대로 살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했는지를 일러주고 있어요. 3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쳤다. 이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지파로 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거예요. 이 에브라임에게 걸음마를 가르쳤다. 아빠가 이렇게 이 아이를 데리고, 어린 아이를 데리고 이렇게 걸음마를 걷게 하는 것처럼 걸음마를 가르쳐 준 거예요. 또 팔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안아주셨어요. 그들을 또 고쳐주셨어요. 아프면, 상처가 나면 고쳐주셨어요. 싸매주셨어요. 그런데 그들은 알지 못했다. 모르는 채 하는 거예요. 모르는 채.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순간에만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황이 좋아지면 그냥 하나님 나 몰라라 하는 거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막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발 좀 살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살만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도 안 해. 예배도 안 드려요. 하나님 앞에 나가지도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초기에는 그랬습니다. 홍해를 가르고 건넜을 때 그들이 그곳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막 찬양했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던 그들이 그렇게 자비롭고 인자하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떠난 거예요. 하나님의 호의가 계속 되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귀한 것을 몰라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좋은 것을 몰라요. 그걸 다 가볍게 여겨버려요. 그래서 여기 오늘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이 너희들을 그렇게까지 키우고 걸음마시키고 안아주고 치료해주고 고쳐주고 그랬는데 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버리고 멀리 가느냐 그러면서 이 호세아 선지자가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아듣는 사람도 없고 그것을 듣고 회개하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일어나는 사람도 없다. 7절 말씀 한번 보세요. 7절 말씀 보면 그래요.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예. 돌아오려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려고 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고 달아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사람이 바로 나다, 우리다. 이걸 알아야 돼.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들에게 다가오셔서 돌아오라고, 그리고 내가 너희들 돌아올 때까지 기다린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막 표현을 하셔요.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막 얘기를 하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그 자비하심을 믿으시죠? 예, 아멘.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하나님에게서 멀리 가지 마시고 도망가지 마시고 도망가던 발걸음들 딱 멈추고 이제는 주님께로 나아가야 돼요. 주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그 사랑 앞에 가야 돼요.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신 분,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아는 것 때문에 더 우리가 감사함이 줄어드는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나를 충분히 이해하셔. 하나님은 나의 사랑이 많으시니까 뭐 내가 좀 뭐 삐딱하게 나가도 하나님 괜찮으시겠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스스로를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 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을 때, 그 말씀에 순종했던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작은 죄라도 무섭게 여기고 이 작은 죄가 너무 나에게 있어서 무겁게 느껴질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소한 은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했던 그 감격이 사라지지는 않았는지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외면하면서 이렇게 세속적에 빠져 살면 우리의 인생은 허송세월하는 겁니다. 그 인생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가고 나중에는 험악한 나그네 삶을 살았다라고 야곱처럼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은 그건 자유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는 너무 구애받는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려면 힘들고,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려면 힘들고. 근데 은혜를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그래서 나는 하나님에게서 좀 떠나고 싶습니다. 그게 여러분 결코 자유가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세상의 노예가 돼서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끌려가고 그곳에 빠져가고 그래서 구렁텅이에서 허덕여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서 내미시는 하나님의 손을 여러분 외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을 기다리고 계세요. 나는 돌아왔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 섰는데, 아, 그렇다면 다행이죠. 그런데 나는 나를 몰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셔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요. 대부분 보면 내가 잘못하고 있는데도 나는 모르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데 나는 몰라. 나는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힘들어해. 그건 뭐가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고 주의 말씀에 늘 비추어서 나 자신을 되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돌아와라, 돌아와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여기 보면 8절 말씀을 보세요. 에브라임이여, 이제 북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죠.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두겠느냐? 그래서 막 이 긍휼, 하나님의 사랑이 막 불붙듯 나 너 놓을 수가 없어. 너 버릴 수가 없어. 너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거, 너 온갖 세상에서 세상 맛들여가면서 살아가는 거, 난 그냥 내둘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야. 어서 돌아와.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안 돌아오면 회초리를 드는 거죠. 이제 하나님께서 회초리. 그래서 망하도록 내버려 두고 싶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의지는 그러는 거예요. 막 긍휼이 불붙듯해요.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 죄악 가운데서 돌아오라고. 그래서 이 말씀은 소망을 주는 거예요. 나 너 도저히 못 버려. 나 너 그냥 안 놔도 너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돼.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큰 위로죠. 우리에게는 위로. 하나님 나 귀찮아요. 나 싫어요. 이러면 이게 큰일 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신 분. 상한 갈대를, 에이 너는 상했어. 그냥 팍 꺾어서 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살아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또 꺼져가는 불처럼 그렇게 끄물끄물끄물 하지만 그걸 끄지 않으시고 다시 사랑의 기름을 부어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인자하신 우리 아버지.
그래서 우리들의 눈을 밝혀주시고 우리들의 상처를 싸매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 호세아 선지자는 지금 계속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들이 죄악 가운데 있어도 기다리고 계신다. 너희들을 멸하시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끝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돌아와라, 돌아와라. 그래서 이 호세아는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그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긍휼을 그치지 않는 주님을 잊지 마시고 우리 주님 앞에 돌아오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호세아의 그 심판의 경고를 이 전에 계속 말씀합니다. 너희들 안 돌아오면 하나님이 심판하셔. 너 이스라엘 망할 거야. 결국은 안 돌아와서 앗수르한테 망했잖아요. 계속 경고를 하셨는데 이제 11장에 와서는 하나님이 너희들을 그렇지만 너희들을 버리지 않으셔. 나중에는 다 회복시키시잖아요. 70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남유다부터 돌아와가지고 다 회복시키는 그런 은혜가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그 인애와 사랑으로 구원을 얻었어요. 우리가 뭐가 똑똑한 게 있어서, 뭐 자랑할 게 있어서, 공로가 있어서 우리가 얼마나 수고가 많았는데 그래, 내 그 수고한 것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그 자비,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조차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구원하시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만큼 크고 그만큼 넓은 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뭐 그냥 조그만 해가지고 뱀댕이 소갈딱지만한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자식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아버지를 거역하는 아들과 같은 그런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자기 뜻대로 행한다고 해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신실하게 그들을 사랑하시고 계속 선지자를 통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고 또 그들을 부르시고 기다리고 계셔요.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다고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나중에는 다 제멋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이렇게 우리를 이끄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이렇게 우리를 불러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반복해서 넘어지는 우리들, 그래서 우리들은 자꾸 넘어지고 자꾸 실수하고 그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배은망덕한 우리를 늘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아무리 멀리 떠났다고 해도 방향만 딱 바꾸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면 우리 하나님이 그냥 맨발로 나아가시는 거예요. 누가복음에 나온 그 탕자가 돌아올 때 그 아버지가 막 맨발로 뛰어나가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들을 품에 안으시고 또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을 늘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품으로 용기를 내서 다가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로 주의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오직 주의 사랑.